안녕하십니까. 11월 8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 이후 후속 조치가 지금 속속 실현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발빠른 실천에 한동훈 대표는 이재명의 장외 집회 총동원령에 대해서 강력히 비난하면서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소 때이른 판단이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대통령실과 당의 손발이 척척 맞아떨어지기 시작한다, 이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7일 대국민 담화와 기자회견을 통해서 김건희 여사의 부적절한 처신에 대해서 사과하고 김 여사의 대외 활동을 사실상 중단에 가까운 수준으로 절제하고 또 인적 쇄신에도 착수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그리고 특별감찰관 임명 역시 당에서 추진하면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특별감찰관 추진은 한동훈 대표가 오늘 SNS를 통해서 특별감찰관 임명 절차 추진 준비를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에서 할 수 있는 절차는 시작됐고 대통령실에서도 이달 중순으로 예정된 윤 대통령의 해외 순방 일정에 김건희 여사가 동행하지 않기로 하는 등 발빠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오늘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어제 대통령 대국민 담화 기자회견 후속 조치로 김 여사가 다음 순방에 동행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전날 기자회견에서 김 여사가 외교 관례나 국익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정만 수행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공언했는데 하루 만에 다음 순방 불참 결정이 확정되면서 일단은 윤 대통령이 국정쇄신 약속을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다만 대통령실은 김 여사의 해외 순방 동행 여부와 관련해서 향후 순방 일정은 case by case로 동행 여부를 결정한다, 그런 방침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상 간 외교가 있을 때마다 김 여사가 영부인으로서 해야 하는 역할과 국익에 필요한 일이 있다면 참모간 회의를 거쳐서 꼭 필요한 경우에는 동행이 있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사실 이번 해외 순방 일정 중에는 해외 순방의 주된 일정은 APEC 정상회의 그리고 G20 정상회담, 이 두 정상회담이 이번 해외 순방의 주요 일정입니다. 그런데 두 일정 모두 배우자 프로그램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렇지만 김 여사의 대외 활동을 최대한 자제하겠다고 약속하자마자 해외 순방에 동행하는 것은 모양새가 좋지 않게 비친다. 이런 점을 감안해서 이번 순방에는 동행하지 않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아울러 김 여사는 국내 활동 또한 최소 한도로 축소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원래 연말까지는 지금 아무런 일정이 잡혀 있지 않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전날 장순칠 시민사회 2비서관을 제2부속실장으로 임명하면서 출범한 영부인 보좌기구 제2부속실도 과거 청와대와 비교할 때 규모가 3분의 1 이하로 작게 설치됐습니다.
대통령실 청사 내 이부속실 공간도 최대 7명 규모의 이부속실 직원들이 근무할 사무실 그리고 외빈 접견실만 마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2부속실 안에 별도의 김 여사 집무실 공간을 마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외빈 접견실은 해외 정상이 청사를 방문했을 때 영부인 간 면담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사용되는 만큼 꼭 설치해야 되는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영부인 집무실을 별도로 설치하는 것은 해외 정상 영부인 접견 등 반드시 필요한 외교 일정 이외의 대외 활동을 최소화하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대내외 공개활동 제한에 들어갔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역대 대통령들은 청와대 본관 1층에 영부인 집무실을 따로 만들어서 따로 설치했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에서 영부인 활동을 지원을 했었는데, 윤석열 정부는 지금 국민 여론을 고려해서 집무실을 따로 설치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울러 또 윤 대통령과 김 여사가 취임 이전부터 사용한 개인 휴대전화도 없앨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실은 개인 휴대전화 교체로 명태균 씨 논란을 촉발한 사적 연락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는 방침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요구한 인적 쇄신안은 너무 늦지 않은 시점에 개각을 단행키로 하고 인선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이 같은 움직임에 발맞춰 한동훈 대표는 대야 공세를 지금 가다듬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권 일각에서 한 대표를 겨냥해서 대통령실과는 각을 세우면서 왜 이재명에 대해서는 공세 수위를 끌어올리지 않느냐 이런 비난이 적지 않았습니다. 한 대표의 이 같은 이재명 공격은 그런 지적을 다분히 의식한 행보가 아닐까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대표는 오늘 낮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재명 대표의 장외 집회 총동원령을 사법부 겁박용이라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한 대표는 이재명 대표가 본인 범죄 혐의에 대한 법원의 형사 판결 선고를 일주일 앞두고 총동원령을 내렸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 특정인의 범죄 혐의에 대한 법원의 유죄 판결을 막기 위해서 진영 전체의 총동원령을 내리는 이런 장면은 전에 볼 수 없었다고 비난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사례는 물론 민주당의 사례이기는 합니다. 지금까지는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인원 동원을 했던 적은 있었지만 지금은 법원의 유죄 판결을 막기 위해서 총동원령을 내린 것이니 지금까지와는 정말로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한 대표는 이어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도 유죄를 확신하고 있다 이렇게 장담을 했습니다. 사실 총동원령을 내려서 사법부를 겁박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리수인지 민주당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인 줄 뻔히 알면서도 이렇게 극단적인 총동원령으로 밀어붙이는 것은 무죄가 선고될 수 없다는 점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이 아니겠느냐는 것입니다.
한 대표는 공포는 어쩔 수 없는 반응이니까 판사도 사람인지라 이런 극단적인 급박에는 공포를 느낄 것이다. 이런 급박에 사법부의 독립과 공정성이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진다. 국민의힘이 국민과 함께 온 힘을 모아 사법부의 독립과 공정성을 반드시 지켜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친윤계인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한 대표의 대야 공세에 보폭을 맞췄습니다. 추 원내대표는 오늘 원내대책회의에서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윤 대통령의 사과에 대해 진정성이 있니 없니 하고 있는데 민주당과 이 대표는 사과에 대해서 논할 자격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사실 이재명은 그 숱한 범죄 행위로 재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사과는커녕하고 오히려 자신의 행위를 덮기 위해서 상대방을 악마화시키고 나서는 것이 이재명이죠. 민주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돈봉투 전당대회로 현역 의원 6명이 검찰로부터 소환을 받았고 송영길 전 대표는 징역 9년을 구형받았습니다. 또 심지어 윤관석 전 사무총장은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태양광 사업과 관련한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신영대 의원은 사과는커녕 민주당 의석수를 줄이기 위한 검찰의 작전, 이런 황당한 주장까지 펼치고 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 말 맞다나 뻔뻔함은 가히 기네스북에 오를 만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민주당과 이재명이 윤 대통령의 사과에 대해서 가타부타 하는 것은 그야말로 자다가 남의 다리를 긁는 그런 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